연습하지 마. 안 하는 게 낫어.
어 씨발 존나 어려.
어 너무 쉽다.
수 있어? 계속 하면 돼? 자, 시, 시작!
세개 차면 1등 하겠다 내 생각에.
하나, 둘, 아! 두 개!
두 개야?
어, 연습해봐.
뭐라고 뭐라고 떨리냐?
아, 그럼 이제 끝난 거야.
어.
세 개만 차면 되지 뭐.
형 하나 하고 잡고 하나 하고 잡고.
여기 여기.
어, 어, 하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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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어렵다니까!
잘 찬 거네. 아, 잘 찬 거잖아.
야 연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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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.
어! 아, 연습해.
어, 씨발 나도 하나. 나도 하나.
아, 연습해, 연습, 연습.
아, 다시.
어 씨발 존나 떨리네.
연습.
아,
오케이, 오케이.
두 개만 차면 돼요. 두 개만.
아이고
아우, 하나 치고 자꾸 하나 어, 떨려.
그게 안 돼. 그게 안 돼.
근데 이렇게 되잖아? 안 맞아 여기.
아.
내려가 쭉 내려가.
찬아 도전. 오케이.
세 개, 세 개. 아니 1등 다음.
그렇지. 1등 하면 야, 야 1등 하면 부활권이야.
아, 꼴찌 아니야 이게. 야 이, 이거 떨리겠다.
어, 왜 이렇게 떨려?
떨려.
야 1등 하면 찬우가 1등이야?
아 이거 손이 두근두근해. 아 찬 1등.
찬아 1등이야 지금.
아 존나
연습 연습 연습.
아 연습.
세개 차지 그냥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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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이 새끼들이 한 개니까 부담감을 안 가져.
두 개만 차면 되는 거잖아. 두 개만 차면 되는 거 아니야.
1등 하면 부활권이야 많이 차.
해.
어.
도전.
아 공중 꽂으면 어떡하냐?
다시 해야지.
아니 씨.
야 어질어질하다. 어?
야 이렇게 못할 줄 몰랐다.
아니
아찔하다 아찔해. 연습?
아 쉽지 않아.
아, 안, 오, 잘한다. 아, 잘하네.
잠깐만
아.
어 연습이잖아 연습이잖아.
더 해도 돼?
해.
아 한 번 더 해.
오.
야 아싸리 세게 차는 게 낫네.
너무 연습, 연습해, 너무 많이.
아유 왜 그걸 왜 연습했냐?
잘하는데?
도전!
도전. 4분 된다, 4분 된다.
아야 연습 안 하는 게 나아. 연습하지 마. 연습하지 마 그냥.
아, 아 표정이 존나
내 생각에 연습하지 마.
아이씨.
웃겨.
야, 자 가지가지 한다. 씨발 어떻게?
알았지? 병신아.
아니요.
어디야?
야, 맘대로 해.
야 야,
아, 해.
한 명만 한 명만 더 쳐.
한 명만.
어, 쳐, 쳐. 맘대로 해, 맘대로 해.
좆됐다 이제 연습 연습. 어. 오케이.
근데 어제 성준이가 꼴찌잖아 이러면.
아니야 지금
아니야, 우리
아니 네 명이야.
1등 한 개 존나 많아.
한 개씩 네 명이야.
세 명이.
꼴찌 네 명이야.
아, 네 명, 네 명.
도전.
어.
도전.
아? 아? 아?
아니 씨발
야, 야 이거 빵이 아니야?
나, 나 1등이야, 그럼.
아야 소리야 소리 났어.
야 이거 뭐 어떻게 마- 맞은 소리 났잖아.
야 연습 소리 났어.
한 개잖아.
맞긴 맞았어?
한, 어, 맞 소리 났어.
연습 연습 연습.
아 오케이 오케이.
바로 한다 나 바로 할게.
오케이 오케이. 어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어, 잘 나왔네. 야 한석이 1등이야?
어, 아니야.
내가 1등, 내가 1등.
아니, 찬우가 1등이야.
연습 연습? 두 개만 하자.
찬우 세 개.
여기서 하나 더.
연습 한번 나올지도 몰라 진짜.
야 하나는 하나끼리 재대결이야?
어 맞아.
너 왼발잡이야?
해야지. 저 왼발로 차?
어 다행이다 씨발.
너 왼발잡이야?
어 도전.
어. 오!
오!
오! 오! 아, 덕기 1등!
아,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.
마지막 주라리야?
주라리.
야, 덕기야, 너 이대로라면은 부활권 하나야.
세 개가 1등이야 지금? 네 개,
어, 너가, 너가
어, 아.
너가 1등이야.
4개 1등.
어. 주라리가 네 개 못 차면 두 개. 아 연습이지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, 두 개만 차면 되지.
아 두 개 존나 차봤는데 정신을 존나 못 차렸어.
주한아, 4개 이상 차면 부활이야. 4개만 차.
할 거야? 아 연습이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!
오.
주한이 부활.
연습하지 마. 안 하는 게 낫어. 야, 이거 두개 찰 때 정날이 얼굴 클로즈업 해줘라.
간다.
오! 두 개.
두 개, 두 개, 두 개.
좋겠다 이거.
오.
오, 네 개.
네 개, 네 개, 네 개. 어, 안정권, 안정권. 안정권.
또 다 존나 잘 차는 거 아니야?
야, 연습 없이 해라, 너는 진짜.
새끼 진짜 병신인가 봐.
야, 세게 차, 그냥. 확 세게 차.
아, 술을 너무 많이 먹었으면 너.
할까? 아, 세게 차고 그냥 잡아.
할게.
세게 차고 잡아.
야 잡으면 된다?
한 개! 한 개!
아니 세게 던지면서 같이 올라가.
탈락이네.
던지면 그 점프를 쭉 올라가면 같이 있는 거야.
아, 심각하다.
난 못 아, 나 불안한데 이거? 오.
두 개만 차면 돼. 잡아, 잡아.
아니 잡는 게 안 돼.
간다. 두 개만 차, 두 개만. 지나가 준비해라. 됐다, 됐다.
그래서 둘 다 벗어야 돼 양말.
성준인가?
둘 다 벗어야 돼? 둘 다 벗어. 왜 이거 내리면 미끄러지잖아.
어.
아, 생각보다 미끄러워.
어.
연습 연습.
야, 한번 아픈 거 말아라.
아 불안한데?
야, 야, 이렇게 못 찰 줄 몰랐어, 진짜로.
시작.
응.
어.
아, 위험했다.
야, 씨, 다리가 늘어나네.
야, 진짜. 야, 존나.
야, 야, 발 존나 길어.
좋다.
아, 진짜 발이 존나
나야?
어 너야 너 끝이야.
늘어났어.
여기서 1등 하면은 야, 이제 맞아?
아니지? 어, 아니야, 아니야. 아,
존나 필살적이야.
아, 바로, 바로, 바로.
진짜 이거 살려야 된다. 바로 한다, 바로.
오케이.